Feeling me, baby. Give it up. This could be something. Ain't enough. Leaves falling down. See me around.
안녕하세요. Good morning. 여기는 어제 우여곡절 끝에 온 곳이에요. 오자마자 저녁 먹고 술 한잔 하고 그리고 잠을 잤더니 아침이네요. 여기가 어디냐면 횡성 농거리 야영장이에요. 뒤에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 내려오는 길이 있습니다. 여기 내려오는 길 1cm 차이로 내려왔어요. 별로 가파라 보이진 않은데 나름 엄청 가파라요. 오실 때 천천히 조심해서 내려오셔야 돼. 여기 화장실, 그리고 저기도 화장실이 있어요. 저 뒤에도 깨끗하게 운영을 잘하고 있고 마을에서도 운영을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여기가 개수대. 물이 수압이 좋습니다. 콸콸 잘 나오고, 그리고 분리수거 하시는 곳도 다 있어요. 왜 이렇게 인상 쓰고 있지? 햇빛? 이렇게 해야 되나? 아, 됐네. 아, 웬만한 캠핑장 사이즈보다는 커요. 엄청 크죠? 띠용. 밑으로는 그 뚝방 쪽으로 밑으로 내려갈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. 어제 밤에 여기 별이 와 엄청났어요. 하늘도 지금 엄청 푸릇푸릇해요. 카라반 앞에 쉘터들을 다 이렇게 치셨어요. 동계니까 난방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뒤져보겠습니다. 최 팀장님 댁 에르젠 퀵스테이션 420 쉘터고요. 안녕.
안녕.
여기는 펠렛 난로가 가동 중이고, 이 난로 이름이 뭐예요?
우드앤본 크로스오버 M입니다.
M.
M.
아, 이 정도면 사이즈가 M도 있고 라지도 있나봐요.
M, large, X large 세 종류더라고요.
카라반 하시는 분들이 쉘터 안에서는 이렇게 펠렛 난로를 많이 쓰세요. 아침밥 맛있게 좀 해주세요.
네. 뱅쇼도 있습니다. 뱅쇼.
아, 이건 뭐야?
뱅쇼.
처음 보는 거야.
유럽식 쌍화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<laughs>
원주에 계시는 그 카라반 캠퍼님들 중에 가장 요리를 잘하시는, 남달라. 멋있어. 아,
이거 가장 잘하진 않고.
아, 잘해. 내가 볼 땐 최고야. 이렇게 최고라고 해줘야지만 자꾸 음식을 한다고. <laughs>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준열파파님 댁.
야, 혼자 친다며.
나는 카라반을 몇 천만 원짜리 카라반을 사가지고 저 짓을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.
나 주문 취소해야 되잖아 그럼.
<laughs> 도대체. 하나 둘 으이샤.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됐다. 아, 여기는 이렇게 난방을 하고 계시는데 1단밖에 안 했는데 더워요. 울준파파님이라는 원주 동생. 여기도 에어텐트. 여기는 강제 배출을 하지 않고 연통을 뽑았어요. 연통 길이가 짧은 걸로 봐서는 제가 볼 때는 미니 약간 작은 펠렛난로이지 않을까 싶네요.
Feelin' me, baby. Give it up. This could be something. Ain't enough. Feelin' me, baby. Give it up. This could be something. Ain't enough.
큰 게 필요한가요?
뭐, 아니, 저 먼저 먹고 또 한 번 하든지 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.
나 큰 거 있는데? 맛있는 소리. Yes.
나 진짜 나 여기 잘 데도 없는데 씨.
형,
큰일 났네.
여기서 하면 되지, 내 켜봐서.
왜 이렇게 야하게 드세요? 아니, 야하게 드셔. 왜 이렇게 왜 흥분되지?
그래.
찍고 있어서 의식해서 그러는 거야.
아, 뭐, 안 좋네. 몸이 안 좋네. 심하네, 이거.
야, 더럽다.
아니,
10mm, 70mm 먹는데.
불이 또 먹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아니 근데 먹는데.
아, 되게 이쁘게 드신다. <laughs>
지금이 3시 30분? 9분. 오늘 원카머 회원들이 여기 8명 술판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3시 9분입니다. 미쳤죠? 이봐 이봐.
이거 오늘 다 마셔야 된대요, 이거.
아우, 이거 어떻게 해요? 아, 자, 박오근 회원님 카메라 보고 한 말씀 하시죠.
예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이렇게 하면 되나요?
아니지, 더 얘기를 길게 해야지요. 너 부끄러워하는데? <laughs> 카메라 들이대면 원래 부끄러워해.
아유, 원래 카메라 대면 좀 부끄럽잖아요.
왜 하시는 거야?
아니, 지호 형.
가셨는데?
왜 그러고 있는 거요?
가셨는데?
안녕하세요. 저 모곡 지킴입니다.
모곡이 어디요?
모곡 강원도 홍천에 있습니다. 거기서 먹고 살고 있습니다.
아, 노수 가는구나.
다음에 그 모곡 지킴 필요하시면 고캠TV 꼭 시청해주세요.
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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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
고캠TV예요.
우리 오근이가 사람 술 발동 걸어놓고 사라진대요.
아, 죄송합니다.
너랑
너무 너무 속상하고
고캠TV 많이 시청해주세요.
이제 좀 친해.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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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
오늘
이거 얼마나 푹 몬 거예요?
1시간 넘게.
언니 저거 마늘 다지기용.
오늘은 오이를 깔고 뿌려주면 돼.
네.
뭐야?
오이랑 같이 이렇게 먹는 거래요. 더 맛있는 것 같아.
맞아.
이게 더 맛있. 어때요, 팀장님?
더 잘 어울릴 것 같아.
간장이 더 낫죠?
김치가 먹어요.
김치가
여기 네 분 한잔 하시죠.
먹어.
아, 자. 띵.
나 이게 들어오는 줄 알았어.
여기 이렇게 해봐.
안 돼. 저기.
됐다, 됐다. 집어넣어. 들어간다.
자, 칼술, 칼술.
아유.
이야.
봐봐, 지우 형님은 날 반대로 드시는데 형님은 날로 드셨어.
날로 먹는 거 좋아하네, 형님.
헐.
나 그 얘기 듣고 지금 깜짝 놀랐어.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
그냥 부모님한테 말을 못하는 게, 부모님은 시골에서 나를 유학 보내고 공부하라고 원주까지 보내놨는데 여기서 실망할 것 같아서 나는
펼쳐진 세상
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.
별로 안 했다. 여자들 그것도 술 마시러 갔다 그렇게 맨날 호인이 오는 거야. 그런데 제가 그걸 거절을 해버리니까 그때가 힘든 거야. 맨날.
놀라지 말아요.
그래서 내 자식을 그렇게 키우고 싶지가 않아서 그랬죠. <laughs>
근데 정답이는 거 없고.
맞아요. 그래서 진짜 그게 심했어요.
응. 힘들겠지만 남편 공부를 못하더보다 그냥.
맞아요. 그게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.
이야, 난로에다가 얘는 사랑이지.
진짜 밥은 압력밥솥 밭이 최고죠.
뭐지?
방태 해장국입니다.
아,
이거 나눠 먹으면 돼.
와이프.
아, 또 먹고 또 먹고. 아침이 밝았어요. 몰골이 상당히 같네요. 우리 원주에 계시는 최 팀장님께서 사람을 사육을 시키네요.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먹었어요. 죽는 줄 알았어요. 술도 많이 먹고 음식도 많이 먹고 힘드네요. 그만큼 잘 놀고 재밌게 웃고 놀다 갑니다. 근데 여기 농거리 야영장 진짜 좋네. 물도 뭐 깨끗한 물은 아니라고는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엄청 맑아요. 청일, 청일 I love 청일. 깨끗하게 관리 잘 되고 개수대 물도 잘 나오고 12월달 이후부터는 동파 때문에 아마 운영을 안 할 것 같아요. 아무튼 좋습니다. 재밌게 잘 놀고 걸어갑니다. 가보겠습니다.